줘봐.
안녕하세요. 아야야야. 야, 왜 안녕하세요. 저는 이름이 이도현이랍니다. 이도현.
그래가지고 이거 와봐요. 다시 꺼봐. 아니야죠. 다시 꺼볼게요. Hi. 그래가지고 다시 들어가 볼게요. 아, 이거 아니죠? 맞다. 입양 아니죠? 이거죠? 안녕하세요. 지금 얘랑 같이 하고 있어요.
박시훈님.
다시염이
그리고 제도현님이 있습니다.
제도염이에요. 다이아검다, 저기. 다이아검.
너 로블록스 아니야?
아, 아프냐? <laughs> 너까지.
나 제도현.
아, 아, 내가. 아,
내가 해볼게.
아니야, 내가 해볼게.
내가 해볼게.
내가 해볼 거야. 잠깐만요. 됐다. 여기 검들 3개 속에서, 아, 이것도 갖고 싶다. 야, 여기. 자, 너 왜 날라가냐? 아, 너까지 날라가.
너 아까 번개맨 같았어, 그치?
아, 누가 나한테 났어.
아니야, 눈 맞는 도깨비 아니야, 눈 맞는 도깨비?
아! 번개 왜? <laughs> 잠깐만. 잠깐만. 100만 원이야, 태나. 100만 원, 500만 원, 200, 500만 원. 아, 진짜. 아, 진짜 왜 나만 괴롭히냐고.
너만 괴롭히는 거 아니야.
야.
야, 다시 번개맨.
왜? 그냥 죽었는데?
쟤 왜 또 죽냐?
이렇게 줘봐요.
아니, 줘봐.
아니, 나만 못하게 하는 거 죽고 싶냐?
아니.
싶다고 하지 마, 미친. 너는 죽고 싶나? 어이, 그러지 마. 그럼 나한테 맞아서 죽을래?
어.
응.
모임? 모임?
야, 밖에 나가야지 번개맨인데. 밖에 나가서 죽으면 번개맨이 돼.
떼어봐야, 떼어봐야. 번개맨!
번개맨.
뭐야, 이거?
개 멋있지?
죽었다. 그만 돼. 곰다. 다 죽었어, 이제. 너 다 죽었다, 이제. 다 죽었어, 너. 너 이제 다 죽었어. 이거 뭐? 네, 내가 죽었는데?
번개맨. 네.
안녕! 안 해.
이죠. 대지님.
대지님 안녕하세요.
대지님의 김도연입니다.
지금 안녕하세요.
야, 김도연!
지금 이거 해볼게요.
그래.
이거 해.
인데. 아, 이거 미로찾기? 대머리 아저씨 미로찾기?
대명 아저씨가 위를 먹잖아. 아니야?
아니야, 이거 사실 지금이야.
여기 하자, 위. 여기.
이거 마지막 판이야, 돼지. 아, 5탄이지?
아, 그 다음에 6단.
이거 뭐냐.
일로와, 일로와, 너.
야, 제 머리에 올라타봐.
아, 아니야, 싫어.
무서워?
일로와, 너. 일로와.
야, 너 그러다가 죽는다.
안 죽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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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지. 너도 나한테 와.
야, 너 미로찾기 계속 틀리고 있어.
여기 아니야?
응. 야, 내가.
아, 여기 아니지? 이거? 나 올라탔는데 왜 죽니?
몰라. 야, 어떻게 짜 눌러봐.
알겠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뭐야? 나 올라탔는데 왜 죽었어?
야, 줘봐.
줘봐, 줘봐.
야, 뭘 맨날 줘봐, 줘봐.
1, 3, 4, 4, 4, 4, 4, 4, 4, 4. 이거는 때문에. 오늘, 지금 여기요? 갈게요, 아니고. 또 갈게. 잠깐만, 안녕. 딴 거 하자. 알지? 잠깐.
이거 눌러.
뭐? 이거 하지 말고, 그냥 이거 하자.
도연님, 맨날 왜 나가세요?
응. 그냥 나가는 거예요. 이거 하자, 우리. 이거 보스가 우리, 이거 돌려가지고 세방 맞으면 죽잖아. 그치? 이거 죽는다. 알려줘요. 아니? 이거 하는 게 좋아, 이게 하는 게 좋아? 그냥 검도해야겠다. 두 번이야?
응?
두 번이야?
뭐라고?
죽을 뻔이냐고. 죽을 뻔했다?
이게 뭐야?
이 게임?
아,
응.
나 보스나 나 그 할아버지 보스.
그거, 나 개 싫어.
나도.
나 그리고 괴물 같은 거 싫어. 야! 오. 안 보낸다, 이거. 나 곰돌이까지 갖고 있어. 채워야 해. 나 검색 없거든. 나 과자 없거든? 어? 어, 어린이인데 곰돌이 갖고 있어. 지금 밤 아니야.
A, B, C, D, A, B, 아! 아, 체력 지금 한칸 남았거든? 이거 하지 말고 딴 거 할 거야.
Awesome.
로블록스에도 배그 있어?
그딴 건 없어.
로블록스에 배그 있는데.
없어.
있어!
그거 망게임이야. 그거 망게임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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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배그가 진짜. 아. 유후. 야, 다 막았 거야. 아, 유후. 등. 예, 예,
와, 내 방금
아.
1kill 했어.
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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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죠?
이거 내 거임.
음.
돼지도 봐. 아, 맛있다.
음.
아, 맛있다. 야? 내 킹 내가 먹어야지. 나 치킨 먹을게. 아니, 와요, 와요, 와요. 문제에서 좀 하고 아파트
아. 안녕하세요. 지금
내가 가는 곳이 핫플이요.
뭐야?
지금
형아만 지금 거기 있잖아.
지금 이거 하고 있어.
와, 내 보정기. 레드도트. 오, 사람, 응? 사람 있다고?
한서우? 예. 예.
진짜 있는데? 어디에?
여기 눌러야지.
밖에서 비밀하고
근데 여기 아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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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뭐야 이게? 이게 어디고? 난 점프된다. 근데, 응, 응, 점프 된다. 응, 응. 왜 나만 하냐고. 하나, 둘, 셋, 아, 넷, 아, 왜 내 걸리냐고. 둘, 셋, 아. 둘, 셋,
나 희귀
희귀대니 아니?
아직도 레몬 찍고 있어?
아, 연다 나가는 거 어떡해.
저 네모 눌러.
네모?